아, 그리고 뭐더라? 아, 나 그거 봤어. 그 백곰파님 우결하시는 거? 도시락 봤는데. 아, 대박이더라. 이건 진짜 결혼이다 이 생각했는데. 영상 다 찾아봤는데 어, 재밌더라.
이라고 봄.
약간 뭐냐면 옛날에 이제 사장님 우결하셨을 때 제가 그때 유입이거든요.
크크크.
이제 그때의 달달함 그 이상을 느끼는 느낌이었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그거 보고 이제 어 뭐야, 그때 당시에 내가 설렘을 느꼈던 그런 우결 코인 느낌이잖아 이 생각을 들면서 야, 이거 유에프씨 아니냐? 약간 이 생각했지. 남의 사랑 얘기에 이렇게 도파민 돌게 되다니.
타비야, 웅댕이도 장어도시락 좋아하는데 뭐 그렇다고요.
<laughs> 난 도시락 쌀 줄 몰라, 꽁댕아. 곰곰이랑 달달이가 애칭이야? 허!
넌 우결 봤다고 하지 마라.
애칭이 생겼어? 곰곰이랑 달달이야 이름이? 허! 와, 곰곰달달?
그거 희나가 지어준 건데.
와, 이름도 달달해 진짜. 아, 희나 그냥 붙인 거야? 그냥 찰떡인데?
너도 비비 있으시.
곰곰달달? 곰, 곰곰달달 어울린다. 진짜 그렇게 불렀으면 좋겠다. 달달아 진짜 맛있었어. <laughs> 아, 재밌겠다.
어제 이후로 끝났어. 열린 결말로. 이제 유튜브로만 봐야 해.
열린 결말로 끝이 났어요? 아, 진짜로? 원래 보통 열린 결말은 진짜거든요. 영화도 아시겠지만 보통 열린 결말은 다 진짜예요. 아니라면 진짜 아니라고 하거든요. 아니, 두 분이 원래 그거였다며.
그분들 영상 마지막을 보면 반지가
두 분이 원래 그 친구였다면서요. 그쵸? 역시 남녀 사이엔 친구가 없어!
상상에 맡기라고요. 그래서 어, 단가 맞추면 스텔라이브가 곰수달 축가 불러준다던데요.
남사친한테 도시락을 어떻게 싸줘? 여사친한테 도시락을 어떻게 싸주냐고!
진짜예요?
말이 안 된다고!
친구에서 결혼하는 엔딩을 냈다.
끝났네.
이건 이미 심일 돌려본.